엠씨케이 광택의 대표입니다. 제네시스 지에이티 제로 차량의 광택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에이티 제로를 선택하신 분들은 품격과 완성도를 중시하는 고객님들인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도장면이 흐려지고 미세 스크래치가 생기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지에이티 제로의 광택은 단순히 외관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도장면의 광택을 회복하고 미세 스크래치를 제거하며 자외선과 오염물질로부터 보호막을 형성해 차량 가치를 보존하고 상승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지에이티 제로만의 특별한 도장 특성을 이해하고 단계별로 진행되는 광택 과정은 꼭 필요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년 된 지에이티 제로 화이트 펄 차량의 고객님은 광택 후 지인들이 새 차로 착각할 정도로 만족하셨습니다. 정기적인 광택 관리가 중고차 시세 상승에도 기여하며 큰 도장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에이티 제로 오너라면 육 개월 후 첫 광택을 권장하며 일반적으로 육에서 십이 개월마다 정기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엠씨케이 광택에서는 최적의 상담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됩니다. 차량 관리에 투자하는 시간은 당신의 자산 가치를 지키는 시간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